오늘 Today 말씀 묵상은 산상수훈의 내용 마태복음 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교회는 빛을 비추고 있습니까? 이러한 질문을 하면은 우리는 마음에 좀 부담감을 많이 갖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모습들 가운데 정말 빛된 사명을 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가 빛이라면 당연히 빛을 비추게 되어 있습니다. 빛이 비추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빛이 아닌 것이죠. 오늘날 우리 교회가 빛을 비추고 있지 못하다 혹은 내가 크리스찬으로서 빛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다 하는 것은 이미 우리의 본질이 뭔가 잘못됐다는 것이죠. 변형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본질을 잃어버렸다는 것은 진짜 빛이 아닌 뭔가 가짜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아주 심각한 문제가 사실 되어져 버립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저는 생각나는 영화의 한 장면이 있습니다. 스타더스트라는 그러한 영화인데 거기에 보면은 별이 떨어져서 여자 주인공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되어서 생활하는 이야기인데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을 만나서 함께 춤을 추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에서 이 여자 주인공에서 몸에서 빛이 나는 그러한 장면이 있습니다. 같이 춤을 추면서 빛이 나니까 남자 주인공이 놀라면서 이야기합니다. 당신 지금 빛나고 있어요. You are glowing 그러면서 놀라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자가 대답합니다. Of course, because I'm star. 그 장면이 저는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우리가 빛이라면은 당연히 우리가 억지로 빛을 비추어야지 비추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빛이 날 것이라는 것이죠. 부담되고 힘들지만 함께 동참해서 같이 사랑을 나누는 모습을 보면 사람들은 분명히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주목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나쁜 일을 해도 사람들이 주목하겠죠. 혹은 어떤 좋은 어떤 능력들이 발할 때 사람들은 주목할 것입니다. 화려한 모습 가운데도 주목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세상에 주목받는 모습이 돈이 많고 뭔가 화려해서 혹은 높은 지위에 있어서 사람들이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선한 행실, 착한 행실, 의로운 삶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 때문에 주목받기를 원하십니다. 죄로 가득 찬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인격으로 살아가려면 갈수록, 우리가 선하게 의롭게 행하면 행하려 할수록 우리를 방해할 것입니다. 방해하고 조롱하고 반대하고 때로는 위협까지 할 것입니다. 좋지 않는 일, 거룩하지 않는 일에 동참하지 않으려 할 때도 압박을 하겠죠. 신앙을 이유로 술자리 같은 데 가서 술을 안 먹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있습니다.
그것들 때문에 많이 외면받고 또 구박받기도 하죠. 어떤 집사님께서 그 간증을 하셨습니다. 자기는 그 술자리에 같이 다 따라가지만 술은 안 먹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동료들이 다 취하고 다 비틀비틀거리고 몸을 가누지 못할 때 한 사람 한 사람 다 바래다 주면서 집에 무사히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면서 끝까지 술자리에 같이 있었던 그런 간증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우리가 크리스찬으로서 선한 영향력 때문에 행하는 모든 행동 가운데 세상은 우리를 비난하고 조롱하고 또 멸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진정한 위로와 진정한 도움이 필요할 때, 다른 사람은 다가가기 두려워하거나 외면할 때 그들은 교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신뢰할 만한 대상이 필요할 때, 정말 믿을 만한 그런 사람이 간절히 절실히 필요할 때 그들은 믿는 누군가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격과 삶이, 교회의 모든 사역들이 우리 예수님의 마음과 예수님의 거룩함과 의로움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세상은 그것을 보고 하늘 아버지에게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선한 영향력이, 그 빛된 착한 행실이 세상에 비추어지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